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구월 육일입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창 어, 추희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팔월 말부터 지금 현재 구월 육일 네다섯 번 수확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수확할 계획입니다. 어, 원래 이제 삼, 사월 달에 냉해 피해가 많아서 작년보다는 수확량이 거진 십분의 일 정도 줄어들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달려있는 것을 이제 재배를 잘 해서 그나마 지금 현재 수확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저희 집에서 맞춘 자두 박스, 박스입니다. 아, 보통 저희가 아, 일 년에 오천 개 정도를 능금농협을 통해서 박스를 구입하는데요. 아, 원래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자두 박스가 거진 그대로 있습니다. 자두를 수확량이 예전에 비해서 십분의 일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많은 자두를 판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저희뿐만 아니고 다른 농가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냉해 피해는 뭐 사람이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없고, 어, 그러나 이제 다른 남아있는 자두도 잘 이렇게 그나마 저희 집은 재배를 잘 하여서 지금 추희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수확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보시면 이제 지난번 제가 유튜브 때보다는 색깔이 어, 많이 밝게 잘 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이 최고 큰 왕자두인데요. 아, 크기를 저희는 선별할 때 이렇게, 아, 왕 일 번, 어, 왕, 그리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크기별로 합니다. 아, 보시면 지금 왕 같은 경우에는 자두가 실질적으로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네 개에서 열다섯 개. 아, 그러면 한 박스에 보통 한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사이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키로수는 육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아, 오 킬로그램가 이제 정량인데요. 그런데 이제, 어, 추희 같은 경우에는 자두가 단단하고, 어, 야무기 때문에 키로수도 좀 더 많이 나갑니다. 저희 집이 이제 대석이나 후무사, 그리고 도담, 왕자두 이렇게 이제 추희까지 재배를 하는데요. 다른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흠가가 나면 다 버립니다. 버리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자두, 흠가 자두입니다. 흠가 자두도 아, 크기별로 이렇게 지금 구분해서, 어, 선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기계로, 어, 크기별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 눈으로 색깔이라든지 보고 이렇게, 어, 자두를 담고 있습니다.
아, 추희 같은 자두는 이제 자두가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보시면 쭈글하거나 어, 상처가 입어도 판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고 큰 자두 같은 경우에도 흠가가 어제 아래는 만 삼천 원이 나왔습니다. 만 삼천 원, 만 원, 어, 팔천 원 이렇게 평균적으로 최고 작은 것이 팔천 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추희 농사가 이제 지금까지 어, 농사 재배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난번 유튜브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추비라든지 어, 농약 살포라든지 관리가 계속 요구되기 때문에, 그리고 판매했을 경우에는 어, 그 전에 나왔던 자두보다는 가격대는 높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두를 어, 재배하실 때 그런 점 충분히 고려하셔야 되고, 어, 색깔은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색 나오는 정도의 색으로 어, 선별을 하시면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제 추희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저희가 이제 공판장 때 아, 가격이 최고 큰 것이 사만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어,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다른 자두에 비해서 가격이 어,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재배하는 과정이 힘든 만큼 가격은 어, 잘 받, 받는 것 같습니다. 아, 자두 농사나 이제 과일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선별기 하나쯤 있는 것이 좋겠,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냥 이제 선별기가 없이 하면 사람 눈대중으로 어, 자두라든지 복숭아, 복숭아라든지 사과를 구분하면 아, 공판장 갔을 때 가격이 최대 만 원에서 최소 삼, 사천 원까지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선별기 하나 정도는 있으시면 농민 입장에서 가격을 지갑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아, 선별기가 있으면 정확하게 아, 그람수를 무게에 맞춰서 이렇게 아, 자두를 크기를 구분해 줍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선별하는 시간도 단축이 됐고 하기 때문에 노동력 절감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집에서도 예전에는 지금 사용하는 것보다 작은 선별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농사 규모가 이제 점점 커지고 해서 다시 약간 더 기계가 큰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큰 기계로 하니까 노동력 절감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드시는 분들도 이제 직거래 하시거나 하시는, 하실 때도 크기가 일관성 있게 동일하고 하니까 또 신뢰성도 가고 하니 제가 볼 때는 농가에서 농사를 지으실 때 선별기 하나 정도 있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 추희 농사, 자두 농사를 짓는 거 보고 어, 유튜브 상에서 댓글로 이제 추희 직거래를 어, 했으면 한다든지, 그리고 제한테 개인 전화로 전화가 많이 오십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제 저희가 냉해 피해와 긴 장마 그리고 태풍으로 인해서 자두 양이 예전만큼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죄송스럽지만 올해는 이제 자두 같은 경우에는 택배를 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내년에 저희가 보고 잘 키워서 여러분한테 주문하시는 분들 택배 될 수 있도록 농사를 더 잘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